You've got the most beautiful diamond eyes I've ever.
자, 제룡전기가 금요일날 마이너스 육 퍼센트대 조정 마감을 했습니다. 최근에 고점을 만든 뒤에 다시 한번 조정을 보여준 모습이라 우리 주주분들 걱정하시는 분들도 있으실 것 같은데, 이번 영상에서는 이 종목 현재 손실 중이신 분들은 추가 대응을 어떻게 하시면 되는지, 또 앞으로는 어떤 흐름을 보여줄지 관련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일단 금요일날 조정에 걱정하시는 분들이 계실까봐 먼저 말씀드리면, 금요일날의 조정은 뭐 크게 걱정하실 만한 조정은 아니죠. 주가를 상승시키면서 들어왔던 거래량 대비해서 빠져나간 금액 자체가 일단 없고, 그리고 지금의 움직임은 이날 이 직전 박스권을 돌파한 돌파봉의 중심 가격을 기준으로 살짝 이 횡보 박스권의 움직임을 만들어 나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추세가 깨진 건 아니니까 크게 걱정하실 필요는 없다라는 말씀을 먼저 드립니다. 또 금요일 날에는 이 지수가 조정을 보여주면서 전반적으로 이제 기술 섹터가 다 조정을 보였던 모습인데, 지금 보면 금요일 날 미국 시장에서 엔비디아가 팔 퍼센트나 급등을 했죠. 엔비디아가 급등을 했기 때문에 큰 이변이 없는 한 월요일 날 우리나라 시장도 반도체 섹터도 좋을 거고, 또 엔비디아가 급등한 만큼 다시 한번 전력기기 섹터도 좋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 주말 동안 마음을 편하게 보내셔도 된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자, 최근에 제룡전기는 변압기 쇼티지 관련해서 수익성이 폭발한다라는 이슈가 나오면서 주가가 강한 상승을 보여준 거죠. 실제로 전세계 인공지능 열풍과 미국 전력망 교체 주기라는 거대한 파도를 타고 제룡전기의 실적이 굉장히 가파르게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나 변압기 분야에서 독보적인 숙련도를 자랑하죠. 원래 제룡전기는 한국전력 매출이 절반 이상을 차지하던, 그러니까 한국전력에 대한 의존도가 굉장히 높았던 기업인데, 현재는 매출의 약 팔십 퍼센트 이상을 북미 수출에서 거둬들이는 글로벌 수출 기업으로 환골탈태를 했다는 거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실제로 어떤 기업이든 간에 거래처가 한 곳에 집중되어 있는 것보다는 거래처 다변화를 통해서 매출 구조를 분산시켜 놓으면 그에 따른 리스크도 줄어드는 상황이기 때문에 제룡전기 입장에서는 굉장히 좋은 파이프라인을 갖췄다라고 보시면 되는 부분이고, 실제로 지난해 영업이익이 전년 대비 천삼백 퍼센트 이상 폭증하는 엄청난 실적을 보여줬고, 또 여기서 중요하게 보셔야 될 게 뭐냐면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 시대에는 전력량이 폭증을 하기 때문에 결국에는 변압기 수요도 늘어날 수밖에 없겠죠. 그러니까 제룡전기의 실적 상승은 이번 상승이 반짝이 아니라 이제부터 본격적인 상승이 시작되는 단계다 보니까 그 어느 때보다 주가를 강하게 상승시킬 수 있는 기대감이 굉장히 커져 있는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런 이슈를 바탕으로 지금은 말씀드린 대로 주가를 추가적으로 상승시키기 위해서 짧은 횡보 박스권을 만들어 나가고 있는 과정이기 때문에 지금의 조정에 여러분들이 걱정을 하실 게 아니라 오히려 추가 대응을 통해서 목표가 설정만 잘한다라고 하시면 이번 상승으로 정말 큰 수익을 챙겨 나오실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지금부터는 이 종목 앞으로 추가 대응은 어떻게 하시면 되는지, 또 목표가는 어디까지 보시면 되는지 관련해서 말씀을 좀 드릴 건데, 그 전에 저희 채널에는 구독자분들을 위한 혜택이 하나 있습니다. 어, 그 내용 짧게 말씀드리고 바로 이어서 이번 영상에서 사실 가장 중요한 내용이죠.
추가 대응 방법과 또 목표가 관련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도 우리 구독자분들께 월요일에 상한가 갈 만한 종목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 주식가이드는 오직 우리 구독자분들의 수익만을 위해서 무료 채널방을 하나 운영하고 있습니다. 벌써 이천칠백 명 가까이 들어와 계시죠? 이 무료 채널방에서는 매일 아침 아홉 시 장 시작 전에 그날 급등이 나올 수 있는 딱 세 개 종목을 공유해드리고 있는데, 오늘 추천드린 종목 중에서도 상한가가 터져 나왔기 때문에 수익이 간절하신 분들, 또 원금 회복하셔야 되는 분들은 꼭 참여하셔서 월요일부터는 도움받아 가실 수 있길 바랍니다. 여러분, 텔레그램은 조작 안 되는 거 아시죠? 실제로 오늘 날짜를 이렇게 클릭해서 추천드렸던 내용을 한번 확대해서 보여드리면 오늘도 마찬가지로 아홉 시 장 시작 전에 채널방에 세 개 종목을 올려드렸습니다. 첫 번째로 추천드렸던 케이엠제약은 오늘 유통계약 체결 관련 이슈가 있었죠. 그래서 매도는 이십 퍼센트 위에서 자율적으로 하시면 된다라고 말씀을 좀 드렸었는데, 자, 케이엠제약 오늘 상한가로 마감을 했기 때문에 아침에 채널방 확인하시고 매수하셨던 분들은 모두 이십 퍼센트 위에서 큰 수익 챙겨 나오실 수 있었겠다, 그죠? 그리고 두 번째로 추천드렸던 양지사는 오늘 장 초반에 지수의 하락을 예상을 했고 해지주가 올라갈 수 있겠다라는 생각으로 이 종목도 매도는 이십 퍼센트 위에서 자율적으로 하시면 된다라고 말씀을 좀 드렸었습니다. 자, 양지사는 오늘 윗꼬리가 좀 달리긴 했지만 장중에 이십사 퍼센트까지 급등이 나와주면서 이 종목도 무리 없이 이십 퍼센트 위에서 매도를 하고 나오실 수가 있었겠네요. 마지막으로 추천드렸던 신라섬유도 양지사와 같은 관점으로 추천을 드렸었고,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매도는 이십 퍼센트 위에서 자율적으로 하시면 된다라고 말씀을 좀 드렸었는데, 신라섬유도 오늘 윗꼬리가 좀 길게 달리긴 했지만 상한가까지 급등이 나와줬었네요. 자, 여러분 어때요? 오늘 제가 추천드린 종목 중에서 두 종목이 상한가까지 급등이 나와주고 나머지 한 종목은 이십오 퍼센트 가까운 상승을 보여주면서 아침에 채널방 확인하시고 종목당 백만 원씩만 매수하셨다라고 하더라도 하루 만에 무려 팔십만 원이 넘는 수익을 챙겨가실 수 있었겠죠. 또 오늘 추천드린 종목만 이렇게 급등이 나온 게 아니라 제가 이번 주에 추천드린 종목들이 매일같이 급등이 나와주면서 우리 구독자분들 이번 주도 정말 큰 수익 보신 걸로 알고 있는데, 혹시라도 지금 영상 시청하시는 분들 중에서 아직 채널방에 참여하지 않으신 분들은 오늘 꼭 참여하셔서 월요일부터는 같이 상한가 갈 수 있는 종목 꼭 잡아보실 수 있길 바라고요. 또 채널방에서는 이렇게 단타 종목만 드리는 게 아니라 올 한 해 열 배 이상 급등이 예상되는 대박주까지 같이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이 종목도 꼭 확인해 가실 수 있길 바랍니다. 채널방에 입장하시는 방법은 굉장히 간단한데요. 지금 보고 계시는 영상 댓글란에 한번 가보시면 제가 채널방 입장 신청 링크를 하나 달아놨습니다. 링크 클릭하시고 오 초면 신청 가능하시니까 수익이 간절하신 분들은 지금 바로 참여해 주실 수 있길 바라고요.
또 구독자 전용 채널방이다 보니까 입장하시는데 뭐 다른 조건도 없고 또 돈은 여러분들께서 주신다고 하셔도 절대 받고 있지 않지만 그래도 입장해 주시기 전에 제 채널 구독 버튼 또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저에게 정말 큰 힘이 되니까요. 구독과 좋아요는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모두 링크 확인하셨죠? 수익이 간절하신 분들은 꼭 참여하셔서 월요일부터는 도움받아 가실 수 있길 바라고요. 자, 지금 제룡전기 추가 매수를 고려하시는 분들은 기준을 이 정도 잡으시면 되겠죠. 대략적으로 이 오일선의 구간과 기준봉의 중심 가격이 겹치는 오만 사천칠백 원 라인에서부터 오만 사천삼백 원 라인대까지 열어두고 지금 가격에서부터 밑으로 분할 대응을 하시면 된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자, 말씀드린 대로 지금 미국 시장도 다시 한번 엔비디아를 중심으로 상승을 보여주기 시작을 했고 제룡전기 실적 관련된 기대감이 지속적으로 나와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크게 걱정하지 마시고 추가 대응을 하시면 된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나서 보실 수 있는 일 차 목표가는 일단 십만 원을 보시면 되겠죠. 어떤 종목이든 간에 신고가 종목들은 위에는 매물대가 없기 때문에 주가의 앞자리가 바뀌는 구간에서 매도세가 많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십만 원 밑에 있던 종목이 십만 원으로 넘어가는 round figure 구간에서 매도세가 가장 많이 나오기 때문에 일 차 목표가는 일단 십만 원까지 보시되 혹시라도 주가 상승 과정에서 뭐 추가적인 호재가 나오거나 아니면 돌발 악재 같은 변수가 발생했을 경우에는 제가 최대한 빠르게 추가 대응 영상을 또 찍어 올려드릴 테니까 우리 주주분들은 걱정하지 마시고 제 채널 구독해 놓으셨다가 추가 대응 영상 올라오면 빠르게 확인하시고 잘 대응하셔서 모두 이 종목으로 큰 수익 챙겨 나오실 수 있길 바랍니다.